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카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만능 충전기를 하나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에서나 뭐 어느 산업 현장이든 이렇게 만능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충전기인데요. 저렴한 비용으로 한 5,000원 이내에 저렴한 비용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충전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께서 전자에 조금 취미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취미 생활로도 이렇게 만들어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뭐 웬만하면 이렇게 만들어 쓰는 입장입니다. 사서 쓰는 것은 뭐 안전하고 깨끗하고 좋지만 비용이 많이 들고, 비용을 조금 들여서 내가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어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보시면서 이렇게 생활의 취미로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실까요? 자, 요게 알리에서 알리 직구로 구입한 충전기 모듈입니다. 전압, 전류, 조정기 뭐 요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전압이 높으면 전류가 작아도 똑같은 일을 할 수가 있고요. 전류가 많으면 전압이 낮아져도 똑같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요 알리 직구로 요 가격은 한 1,800원 정도 샀습니다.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요쪽이 입력, in 플러스 마이너스, 아웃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요로 DC를 넣어서 요로 DC를 뽑는데, 요걸 조정을 해서 드라이버로 요걸 조정을 해서 출력 전압을 낮추거나 높일 수가 있어요. 요거 알리의 전압 조정기라고 검색을 하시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그 입력 단자가 있는데, 입력 단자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이 교류는 상관없지만 직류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확실하게 구분을 하지 않으면 이 기계가 망가지고요. 예, 요거 악어 클립, 자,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을 위해서 빨강 검정을 준비했습니다. 자, 요것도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봐야 됩니다. 예, 아웃 마이너스, 아웃 플러스. 예, 요쪽이 플러스군요. 자, 여기가 플러스입니다.
이쪽이 출력이죠. 입력 쪽은 제가 그 원가 계산을 안 했는데, 자, 요겁니다. 요거 그 재활용통에 가서 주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가격을 안 쳤습니다. 요게 그 휴렛 패커드 프린터기 아답터입니다. 요렇게 돼서 끝은 제가 잘랐습니다. 이 원래 여기에는 한 35V 정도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35V 들어가고 1.5 정도 이렇게 출력이 이렇게 조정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될 수 있으면 한 25V나 35V 가까이 넣어주는 게 좋은데 18V 2.23A네요. 요거를 여기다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전원을 한번 넣을게요. 자, 예, 전원 들어왔다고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요렇게 하시고, 요렇게 연결을 하시고, 요건 볼트 메타입니다. 볼트 암페어 메타. 요거 또 알리 직구로 구매를 했어요. 예, 뭐 간단한 회로인데 이렇게 가격이 싸면서도 아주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전압 전류 메타기입니다. 디지털 메타기라서 눈으로 바로 보면 볼 수 있고요. 요것도 한 2,000원 정도, 예, 1,800 얼마에서 2,200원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구입을 했습니다. 알리 직구로 구입했고요. 왜냐면 우리가 전압 전류를 확실히 알아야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무조건 충전기라고 연결해서 충전하는 것은 굉장히 무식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충전을 위해서는 배터리 뭐 요런 걸 충전한다 했을 때 암페어, 여기 보면 암페어가 표시되어 있어요. 12V 4암페어라고 되어 있는데 4암페어 용량을 가진 배터리입니다. 그러면 4암페어라는 건 뭐냐, 1시간 동안 4암페어를 흘려줄 수 있다는 그런 배터리라는 겁니다. 배터리를 충전시킬 때는 용량의 10분의 1 정도로 충전시키는 게 좋대요. 요즘 뭐 여러분들 급속 충전기 좋아하시죠? 빨리 충전되면 좋은 줄 알고 급속 충전기 많이 쓰시는데 그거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배터리를 망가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배터리를 망가뜨리지 않고 정격 전압으로, 정격 전류로 충전을 시킴으로써 이렇게 기계도 보호할 수 있고 이런 충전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요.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여기 플러스를 여기 연결해 주고, 자, 마이너스를 여기 연결해 줍니다. 예.
자, 지금 전압이 떴네요. 6.02V. 예. 지금 전류는 흘리지를 않았으니까 전류는 표시가 안 되고 있죠. 자, 요걸 한번 올려볼까요? 아까 얘기했듯이. 자, 여기서 그 노브를 돌려서 전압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6.14 올라가죠. 6.25, 네, 35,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요걸 한번 충전을 해볼까요? 자, 요 배터리를 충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배터리를 충전하려면 몇 암페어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지금 4암페어 짜리니까 400mA면 10분의 1 정도 400mA면 좋겠네요. 요걸 만약에 뭐 800mA라든지 1A라든지 이렇게 충전을 하면 굉장히 빨리 충전은 되겠죠. 예, 빨리 충전이 되고, 그렇지만 배터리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충전을 하면 안 되고요. 마이너스 물리고 플러스 물리고, 한번 마이너스는 여기 마이너스에 물려주시고, 요거 연결하는 방법은 그 알리직구 하실 때 보면 그 회로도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여기입니다. 요게 왜 빨간 선이냐? 이 대개 이제 플러스가 빨간 선이고 마이너스 쪽은 검은 선이 돼야 되는데, 얘 입장에서 보면 얘가 플러스입니다. 일류 전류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흐르거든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른다 그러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면서 여기는 플러스에 연결을 해야 됩니다. 12.4V가 나오네요. 이거 전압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왜 여기 전류가 안 흘러가느냐? 이쪽이 이 충전기에서 들어가는 전압이 지금 낮아요. 아까 6V였죠? 요걸 12V 이상 올려줘야 일로 전기가 흘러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한번 올려볼게요. 조금씩 천천히 올리다 보면 전류가 흐르는 시점이 있어요. 예, 올라가죠? 자, 0.14A가 올라가, 13. 자, 요게 몇 암페어로 가야 된다고 그랬죠? 10분의 1이니까 400mm. 그죠? 4A니까. 자, 요게 지금 300mm입니다. 13.3V로 충전이 되고 있는 겁니다. 요게 시간이 지나면 충전이 되면서 이쪽 전압이 올라가면서 전류가 줄어요.
네, 줄어서 이걸 아마 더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뭐 10분의 1이지만 조금 더 올려도 됩니다. 지금 한 이렇게 500mm 정도로, 예, 이렇게 올려놓고 이 시간이 지날수록 충전이 될수록 요게 암페어가 떨어집니다. 암페어가. 예, 충전이 완충이 되면 여기가 제로가 되겠죠. 그러면 제로가 될 때까지, 전기가 안 흐를 때까지 두는 겁니다. 보통 10분의 1로 충전을 하기 때문에 10시간 충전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뭐 몇 분 내로 아니면 몇 시간 내로 이렇게 충전이 되는 거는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핸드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핸드폰도 보통 뭐 조금 이렇게 한두 시간만 놔둬도 아마 충전이 되죠. 그렇지만 원칙은 10시간으로 충전을 해야 된다는 거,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요렇게 그 배터리를 충전해 봤습니다. 요게 이따가 요걸 요대로 두시면 완충이 됩니다. 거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만 말씀드리고, 예, 요 자꾸 조금 줄죠? 아까 한 500mm 해놨는데 지금 460mm로 떨어졌네요. 충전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죠. 다른 것도 한번 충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걸 충전시킬 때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이게 12V짜리를 충전을 했는데 7.2V, 예, 요거 우리 그 전동 공구 배터리인데 7.2V짜리입니다. 7.2V짜리고요. 요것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 테스터기를 통해서 아니면 여기 써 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 예, 이쪽이 플러스네요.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라고 써 있는데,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재봅니다. 6.7V 정도가 나오네요. 예, 요걸 충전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요걸 충전시킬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12V를 충전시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출력 전압이 12V 이상이 나올 거예요. 그걸 갖다 여기다 끼면 큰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배터리도 망가지고 기계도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내려놓습니다. 아까 6.6V가 나왔으니까 이거를 6.6V로 내려놓으면 되겠죠. 한 6.3V 나왔습니다. 자, 6.3 해놓고 요거를 물려요.
이게 7. 몇 볼트였으니 7.2V짜리니까 충분히 낮은 전압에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요렇게 했을 때 여기 전압이 6.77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올려줍니다. 전압을 전류가 통할 수 있도록. 전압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높아요. 높아서 안 흐릅니다. 그래서 이걸 이쪽 전압을 높여주면 80mm, 자, 100mm, 예, 100mm. 요거는 그러면 몇 mm로 충전을 해야 될까요? 0.2V에 1.5A입니다. 1.5A. 전부 배터리에는 그런 저기가 써 있어요. 몇 볼트 몇 암페어라고. 1.5A 하면 150mm로 충전하는 게 맞죠? 요게 지금 80mm니까 조금 올려서 한 200mm 정도로 맞춰 볼게요. 150mm에다 해야 되는데, 자, 170, 180, 자, 200mm, 220mm까지 나오네요. 조금 높이 해놔야 이제 이게 충전이 되면서 내려가죠. 그리고 한두 시간 지나면 많이 내려갑니다. 이게. 그러면 조금 올려주셔야 돼. 이게 한 10분의 1로 맞춰줘야죠. 10분의 1보다 또 조금 더 주는 거죠. 또 시간이 지나면 완충이 될 때까지 중간중간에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아마 뭐 전 자동으로 그렇게 충전해주는 충전기도 있어요. 있는데 또 그것도 못 믿어요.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요거는 내 눈으로 이렇게 보고 하니까 아주 정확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충전기를 활용을 하고 구동을 하면서 이렇게 뒤다보는 것도 참 재밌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충전을 시켜서 쓰시면 될 거고요. 다시 요걸 빼고 요번에 조금 더 높은 걸 한번 충전해 볼게요. 요게 7.2V인데 9.6V짜리입니다. 똑같은 그 전동공구용 배터리인데, 자, 9.49, 9.55V 나오네요. 약간 떨어져 있어요. 요거를 충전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6V로 충전했을 때니까 그냥 꽂아도 되겠죠? 조금 높으니까. 자, 그냥 꽂고 9.4V가 나옵니다. 자, 요걸 올려주세요. 9.2, 9.4, 9.6, 오케이. 자, 흐르기 시작하죠. 자, 40mm, 30mm. 요거를 1.5A니까 150mm까지. 자, 150으로 충전을 해야 되는데, 한 200mm까지 올려놓고, 이렇게 내려가면 또 올려주고, 내려가면 또 올려주고, 똑같은 방법으로 충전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조금 뭐 높이 올려도 돼요. 잠깐 이렇게 높은 전압으로 있는 거니까. 급속 충전기는 이걸 굉장히 높은 전압으로 이걸 올려요. 암페어를. 만약에 이걸 지금 200mm인데 한 1A 정도로 올린다면, 올리면 올라가죠. 자, 한번 올려볼게요. 600mm, 800mm, 1A. 자, 이렇게 하면 급속 충전이 됩니다. 이 1.5A니까 1시간 반이면 충전되겠죠. 1A로 충전을 하면 1시간 반이면 충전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 배터리에 무리가 간다는 거, 열도 나고요. 이런 기계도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급속 충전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열이 나서 폭발할 수도 있고요. 배터리가 또 수명에도 관계가 되고요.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러니까 이 전압을 조정해서 전류까지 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기계나 쓸 수 있고 어디에나 쓸 수 있어요. 여기서 1.25V부터 한 35V까지 출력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요 기계가 작아서 한 2A, 3A 올라가면 요게 열이 납니다. 열이 나면 탈 수가 있고요. 요건 이제 싼 거니까 그 2A 안에서 쓰셔야 됩니다. 더 큰 거, 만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량용 로켓 배터리인데 요거를 만약에 충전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요건 몇 암페어예요? 40A입니다. 예, 여기 40A인데 40A를 충전을 시키려면 4A로 10시간을 시키는데 400mm는 400mA로 시킨다 그러면 100시간을 충전해야 되겠죠. 100시간이면 뭐 며칠 되는지 제가 계산을 할 줄 몰라서, 예, 짐작해 보시면 알 것 같고요. 이거를 만약에 충전시켜야 된다. 이걸로 충전시켜야 될 때 한 1A로 놓고 40시간을 충전시키면 되겠죠. 뭐 굳이 이거는 이런 건 차량용 충전기가 있어요. 한 5A씩 나오는 거, 예, 그런 걸로 충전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요런 거는 우리 작은 배터리 그런 걸 충전시키는 겁니다. 우리 그럼 핸드폰 같은 건 충전을 어떻게 좀 시켜볼 수 없나요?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핸드폰 충전도 가능합니다. 자, 요게 우리 핸드폰을 충전시킬 수 있는 그 파워뱅크인데, 요런 연결잭을 하나 장만을 하셔서 요걸로 활용해서 충전을, 어디 충전시킬 데가 없잖아요. 구멍이 여기 잭을 있으면 되는데 지금 잭도 없고 요걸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집게인데, 요 악어 집게인데 이걸로 어디 여기다 물릴 수도 없고 그래서 요런 걸 활용하면 됩니다. 요걸 뭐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예. 자, 요쪽 그 충전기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고, 요쪽 반대쪽을 요쪽에다 꼽는 겁니다. 예. 요쪽 요걸 활용해서 자, 요렇게 꽂아주시고, 예, 맞습니다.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고, 3.21로 있으니까 자, 올려볼게요. 예, 자, 올라갑니다. 지금 5.3V로 올리니까 0.1A가 나오니까, 요게 용량이 1A니까 100mA로 두면은 10시간 정도 두면 충전이 되겠죠. 이렇게 그 충전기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이렇게 자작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무슨 케이스를 준비해서 하신다든지, 요걸 그대로 요렇게 여기다 넣으시면 요렇게 부착을 해서, 자, 요렇게 놔도 되고요. 예, 요렇게 부착을 하게 되면 충전기가 간단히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눈으로 보기도 하면서, 뭐 위험하면 여기다 뭐 이렇게 뚜껑을 씌워도 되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방식대로 이렇게 조립을 해서 선은 정리 딱 해서 요 전기선 들어가고 아웃선도 예, 악어 클립으로 해서 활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뭐 요런 그 잭을 달아서 이렇게 달아 놓으면 여기다 이렇게 꽂아도 되고요. 요런 선은 많이 있으니까, 요런 충전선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걸 여기다 꽂아서 쓸 수도 있고, 또 뭐 요런 악어 클립도 해서 아무 배터리나 만약에 요런 배터리도 이렇게 악어 클립으로 물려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충전기, 만능 충전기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알리 직구를 이렇게 탐색을 하시다 보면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런 걸 좀 구입을 하셔서 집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든지 문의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뭐 설명이 어떻게 잘 이해가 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앞으로도 저도 좋은 또 이런 그 활용거리가 있으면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다음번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